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사십 대가 된 저는 이제서야 참고 살면 호구 취급을 받게 된다는 걸 몸소 깨닫게 되었어요. 참 일찍도 깨달았다 하시겠지만 그만큼 제가 남편을 많이 믿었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설마 이 인간이 이렇게 밑바닥을 드러내고 사는 놈인 줄은 몰랐거든요. 이런 걸 남편이라고 십 년 넘게 한 이불을 덮고 살았다니 지나간 세월이 아까워 미칠 것 같지만 그래도 막판에 제대로 복수할 수 있어서 그나마 후련하기는 합니다. 제가 남편과 처음 만난 건 고등학생 때였어요. 남편이 제가 다니던 학교에 교생 실습을 하러 왔었거든요. 여자 고등학교에 온 젊은 남자 교생은 여학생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았어요. 당시 고이였던 저도 남편을 좋아했죠. 하지만 숫기가 없어서 대놓고 제 마음을 전하지는 못했어요. 그저 먼 발치에서 남편의 모습을 몰래 훔쳐볼 뿐이었죠. 한 달여간의 교생 실습을 마치고 떠난 남편을 다시 만난 건 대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대학원에 진학했던 남편이 저희 과 조교를 맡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제 얼굴도 이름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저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제가 그 대학에 들어간 이유도 남편과 동문이 되고 싶었기 때문이었으니까요. 학과실을 드나들면서 남편과 얼굴을 익힌 저는 술자리에서 은근슬쩍 제가 졸업한 고등학교 얘기를 꺼냈어요. 정말? 나 그 학교에서 교생 실습했어. 우리 이거 보통 인연이 아닌데? 혹시 나 학교에서 본 적 없어? 보기만 했나요? 제 첫사랑인걸요. 목구멍까지 이 말이 차올랐지만 제 마음을 들키기 싫어서 일부러 기억이 안 난다고 둘러댔어요. 그 말에 남편은 아쉬운 표정이었죠. 그 일을 계기로 남편은 제게 전보다 살갑게 대해주었어요. 외부 장학금 신청 공지도 남들보다 먼저 알려주었고 과 사무실로 들어온 아르바이트 자리도 제게 먼저 귀뜸해주곤 했죠. 그 덕분에 제게 많은 도움이 되었죠. 금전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남편과 가까워질 기회까지 얻었거든요. 아르바이트비를 받은 저는 답례의 뜻으로 남편한테 밥을 샀고 남편은 또 그 답례로 술을 사주면서 자연스레 만남을 이어가게 됐거든요.
선배님은 교직 이수에 교생 실습까지 다 해놓고는 임용고시는 안 보세요? 난 학교 선생할 노를 생각 없어. 교직은 부모님이 원하셔서 한 거야. 취직 안 되면 선생 노릇이라도 하라고 닥달하셔서 말이야. 대학원에 진학한 이유도 부모님이 하도 취직하라고 성하셔서 그거 피하느라 도피처로 삼은 거야. 사실 난 바리스타가 되고 싶거든. 언젠가 내 이름을 딴 커피 전문점을 차리는 게 내 꿈이야. 당시엔 바리스타라는 직업이 생소했던 탓에 그게 뭐라는 건지 정확히 알지는 못했지만 커피랑 관련된 거라는 건 어렴풋이 알 수 있었어요. 이렇다 할 꿈도 없이 첫사랑을 따라 대학과 학과를 정했던 저와는 달리 꿈이 있는 선배가 멋져 보였어요. 그런데 참 인간이 간사하더라고요. 사귀기 전에는 남편의 사소한 것조차도 좋게만 보이더니 막상 사귀고 몇 년 지나니까 그제야 단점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취업 준비로 바쁜 저와는 달리 여전히 석사 논문도 완성 못한 남편을 보니 한심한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은 부모님 등골만 빼먹고 사는 철없는 도련님일 뿐이었으니까요. 꿈만 있으면 뭐합니까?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해야죠. 오빠, 전공 살릴 것도 아니라면서 뭐하러 돈 아깝게 대학원에 다녀? 그리고 논문은 왜 안 쓰는 건데? 기왕 석사과정 밟았으면 논문 패스는 해야 할 거 아니야. 설마 그냥 수료로 끝내려는 거야? 학위 안 딸 거면 차라리 부모님께 오빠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말씀드리고 도움을 받든 아니면 가감히 포기하고 취직을 하든 선택해야지. 언제까지 인생을 낭비할 거야? 오빠, 내일 모레면 서른이야. 더 늦으면 취직도 힘들다고. 야, 너까지 날 들들 볶을 셈이냐? 집에서 부모님한테 당하는 것만으로도 골이 지끈거릴 지경인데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해. 넌 네 인생이나 신경 쓰라고. 자존심이 많이 상했는지 오빠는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아무리 삐쳤어도 그렇지 이런 식으로 관계를 정리하려드나 싶어서 괘씸하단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오해를 했던 거더라고요. 남편 후임으로 과 조교를 맡고 있던 선배가 하루는 저를 불렀어요. 너 준영 선배랑 헤어졌니? 내가 남의 연애사에 이러쿵저러쿵 할 입장은 아니지만 준영이 형이 걱정돼서 가만히 있기는 좀 그러네. 얼마 전에 형 아버지 돌아가셨어. 회사가 부도나는 바람에 쓰러지셨는데 결국 깨어나지 못하셨다나 봐. 평생 부잣집 도련님으로 살던 형이 엄마랑 여동생이랑 살집 구한다고 여기저기 돈까지 끌어 다녔었나 봐. 혹시 너 그런 거 알고 형이랑 끝낸 건 아니지? 그런 거면 정말 실망이다. 선배, 지금 준영 오빠 어딨어요? 몇 주 전에 싸우고 연락이 끊겼는데 내 전화는 받지도 않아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것도 지금 선배 통해서 처음 들었다고요.
조교는 남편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는 물류창고 주소를 알려주었어요. 가보니 점퍼 등바닥이 온통 젖었을 정도로 땀을 흘리며 배송할 짐을 나르고 있더라고요. 남편은 저를 보자 귀신을 본 것처럼 움찔했어요. 자신의 비참한 처지를 저한테 보이기 싫었던 것 같더라고요. 저를 떼어내려 일부러 툴툴대길래 빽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오빠, 제발 솔직하게 굴어. 나 보기 창피해서 일부러 떼어내려고 이러는 거 아니냐고. 왜? 내가 오빠네 집 망했다고 싫다고 그럴까봐 이러는 거야? 사람 우습게 보지 마. 나 돈 때문에 오빠 좋아한 거 아니야. 난 윤준영이랑 남자가 아무것도 아닌 교생일 때부터 좋아했었다고. 오빤 기억 못하겠지만 나 오빠가 우리 교실에 처음 왔던 그날부터 쭉 오빠 좋아했어. 그 마음은 지금까지도 변함없단 말이야. 집이 망했으면 뭐 어쩌라고? 오빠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움츠리지 말고 어깨 펴. 오빤 이제부터 오빠 인생을 살면 돼. 그리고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제 말이 끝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했어요. 이렇게 박력 있는 여자 청혼을 어떻게 안 받아주냐면서요. 눈물이 그렁한 남편한테 저를 안아주라고 등 떠밀더라고요. 졸지에 사람들 앞에서 프로포즈 아닌 프로포즈를 하는 바람에 남편과 저는 다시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어요. 아버지의 죽음에 정신을 차린 남편은 얼마 뒤 취직을 했어요. 사실 임용고시를 보고 싶어 하긴 했지만 임용고시를 준비하려면 돈도 들고 준비할 시간도 필요한데 오빠네는 당장 먹고 살 생활비도 없었거든요. 삼십 년 넘게 집에서 살림만 해오신 시어머니는 세상 물정도 모르셨고 남편 역시 부자 아빠만 믿고 탱자탱자 놀고 살았으니 험난한 세상에 맞설 힘이 있었겠어요? 그때 오빠가 좀 똑똑하게 아버님이 남긴 유산을 챙겼더라면 그렇게 고생을 하지 않았을 테지만 세상을 너무 몰랐기 때문에 챙길 수 있는 재산도 모조리 남들한테 뺏기고 말았어요. 전셋집 보증금 구할 돈도 없어서 월세방 구하느라 시어머니 폐물을 팔고 여동생 용돈 통장까지 탈탈 털어야 했죠. 그래도 산 사람은 살게 된다고 남편이 취직을 하고부터는 고정 수입이 생겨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됐어요. 남편이 취업에 성공하고 얼마 뒤에 저 역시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해서 밥벌이를 시작했어요. 남편도 저도 더는 응석을 부릴 처지가 아니었기에 정신 바짝 차리고 돈을 모으기 시작했죠. 저희 집 형편이 어려운 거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넉넉한 편도 아니어서 부모님께 기대 살 수는 없었거든요. 제 밑으로 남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동생이 대학에 입학하던 해 아빠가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당하셨어요.
막내 아들 대학 등록금을 감당하려고 아빠는 자존심도 접고 후배가 하는 세차장에 나가기 시작하셨죠. 엄마는 동네 아주머니 소개로 도시락 공장에서 파트 아르바이트를 하셨고요. 온 가족이 열심히 벌어야 생활이 가능한 처지였어요. 굶을 걱정은 없었지만 당장 다음 달 월급이 안 나오면 생활이 무너질 정도로 여유가 없었어요. 그러니 제 결혼자금도 부모님한테 기댈 상황이 아니었죠. 남들처럼 휴가 때마다 해외여행을 떠나는 건 불가능했고 남편과 데이트할 때도 한 푼이라도 덜 쓰기 위해 쿠폰이며 뚜벅이 데이트를 자처했어요. 남편도 저도 얼른 돈을 모아 변변한 집 한 칸이라도 마련해서 하루빨리 결혼을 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길바닥에서 버리는 데이트 자금이 그땐 그렇게 아까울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 월급을 모아 만드는 돈에 비해 물가는 빠르게 올랐고 전셋집 보증금 마련하는 것조차 수년을 벌어도 버거울 정도였어요. 그렇게 오 년을 내리 모은 후에야 우리는 결혼자금을 모을 수 있었죠. 그 사이 제 동생도 취직을 했고 시누이도 자리를 잡아서 부담감도 던 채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어요. 한 푼 두 푼 모아서 마련한 신혼집에 인터넷 최저가로 구입한 살림살이는 우리 부부가 지난 오 년간 노력한 땀의 결실이나 마찬가지였죠. 원래 쉽게 얻은 것보다 어렵게 얻은 게 더 소중한 법이잖아요. 집안 청소를 할 때마다 내 살림살이 하나하나가 귀하고 소중했어요. 결혼하고 이듬해 아들을 낳은 저는 삼 개월간 출산휴가를 받았어요. 출산을 경험한 선배들 말처럼 삼 개월이 쏜살처럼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익숙하지 않은 육아에 몸은 지치고 다시 회사에 복귀를 하려면 몸도 만들어야 하는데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는 것 같았죠. 임신 중에 부른 살은 안 빠지고 화장도 안 먹을 정도로 얼굴은 푸석, 몸 사이즈가 변해서 당장 회사에 입고 나갈 옷도 마땅치 않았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저를 주저앉게 만들려고 작정한 것처럼 보여서 우울하고 많이 힘들더라고요. 애 낳고 직장 생활하는 여자들이 그렇게 대단하게 보인 적도 없네요. 결혼 전에는 출산휴가를 받고 쉬는 동료들이 부럽기만 했는데 절대로 부러워할 일이 아니었죠. 그래서 자신이 똑같이 당해봐야 그 고통을 안다고 하는 모양이에요. 회사 복귀를 앞두고 친정엄마가 다려다준 호박즙을 주구장창 먹고 혹독한 체중 조절을 감행한 덕분에 무사히 회사 복귀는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젖이 돌아 블라우스에 얼룩이 생기기 일쑤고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온 애가 걱정돼 좀처럼 회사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혹여 회식 자리라도 생기는 날에는 말 그대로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는 게 언젠가 어디서 읽었던 글귀의 내용과 꼭 닮아있더라고요. 직장에서 엄마의 태도란 직업 없는 여성처럼 아이를 기르면서 아이가 없는 사람처럼 일해야 한다. 당시 제 상황에 딱 맞는 말이었어요. 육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는 여성에겐 가혹한 현실이 화가 났지만 그렇다고 둘 중 어느 것 하나를 놓을 수 없는 처지라 막막함은 더했어요. 그때 친정엄마가 없었다면 어쩔 뻔했을까 아찔하기만 해요. 복귀를 하고 첫 급여를 받은 날 엄마한테 드릴 용돈을 따로 챙기고 있는데 남편이 그건 어디다 쓸 거냐고 묻더라고요. 내가 전에 말했잖아. 엄마가 재민이 봐주시는데 용돈 정도는 드려야 할 것 같다고. 베이비시터만큼은 못 드려도 백만 원은 드려야 할 것 같아. 뭐? 백만 원? 자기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백만 원이나 드려. 한 이십만 원 정도 용돈으로 드리면 되지 않을까? 남도 아니고 외손주인데 돈 보고 봐주시는 건 아니잖아. 순간 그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애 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고작 이십이라니. 게다가 저희 엄마는 저희 애 봐주시느라 하시던 일도 그만두셨는데 어떻게 그 돈만 드리고 입을 닦아요? 염치도 없이. 그래? 그럼 앞으로는 어머님한테 애 봐달라고 하면 되겠네. 남도 아니고 친손주 보는데 돈 많이 달라고 하시진 않을 거 아니야. 게다가 어머님은 따로 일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계시니까 꽁돈 생기고 좋잖아? 당신 말대로 이십이면 되지? 뭐해? 어머님한테 전화 안 드리고. 당장 내일부터 어머님한테 재민이 맡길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제야 남편은 짜증 섞인 말투로 백은 너무 벅차니까 팔십만 드리고 저희 엄마한테 맡기라고 했어요. 무슨 소리야. 엄마가 한 달에 버는 돈이 백오십도 넘는데 꼴랑 반만 주고 어떻게 애를 봐달라 그래. 난 싫어. 그냥 어머님한테 맡길래. 야, 우리 엄마는 평생 손에 물도 안 묻히고 살던 분이야. 지금이야 집 망해서 살림을 하시긴 하지만 애까지 맡기는 건 무리라고. 좋아. 장모님한테 백만 원 드리고 재민이 처가에 맡겨. 그럼 됐지? 처음부터 순순히 그러자고 하면 됐을 일을 남편은 기어이 사람 속까지 긁고서야 허락을 했어요. 자기네 엄마는 끔찍이 생각하면서 우리 엄마는 쉽게 생각하는 게 내심 괘씸해서 끝까지 싸우고 싶었지만 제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그땐 그렇게 마무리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때 남편의 못된 신보를 싹 잘라냈어야 했는데 그걸 못한 게 실수였네요.
엄마 찬스를 써서 회사 일을 하게 된 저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예전의 내 모습을 찾아갈 수 있었어요. 그렇다고 친정 엄마와 내 아이에 대한 미안함이 사라진 건 아니었죠. 엄마한테는 남편 몰래 용돈도 더 찔려드리고 철철이 보약도 지어드렸어요. 월급 통장은 남편이 같이 관리하니 손댈 수 없지만 보너스랑 거래처에서 보내주는 상품권이 있어서 그 정도 비상금은 만들 수 있었거든요. 회사에서는 집안일을 잊고 했지만 집에 돌아온 이후에는 우리 아들한테 최선을 다했어요. 고수들이 운영하는 사이트를 찾아보며 그때 나이에 내 아이한테 필요한 놀이와 교육도 꼼꼼히 챙겼어요. 일과 육아 둘 다 포기할 수 없다면 내 시간을 포기하고라도 둘 다 확실히 해내야겠다는 생각이었죠. 남편도 이런 제 노력을 알아주어서 애 교육에 대해서는 모든 걸 제게 일임하는 편이었어요. 퇴근 후나 주말에는 저를 도와 집안일도 곧잘 하는 편이어서 다른 집 남편들에 비하면 가정적인 사람이었죠. 딱 하나 불만이 있다면 별거 아닌 일에 싸움을 걸고는 삐쳐선 짐 싸들고 시댁에 가버리는 거였죠. 그리곤 한동안 전화도 안 받고 잠수를 타곤 했어요. 처음에는 시댁까지 찾아가 남편을 설득해 데려오곤 했는데 몇 번 같은 상황이 반복되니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한 번은 제 동생 결혼을 앞두고 축의금을 얼마나 내야 하나 상의하다가 대뜸 서랍 정리도 안 하고 사냐면서 성질을 내더니 시댁으로 가버렸어요. 서랍 속이 지저분하면 자기가 정리를 하든지 아니면 저보고 하라고 하면 될 일이지 이게 집까지 나갈 정도로 중요한 일이냐고요. 그뿐 아니에요. 저희 엄마 생신 때도 그랬고 심지어 저희 아빠가 다리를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집을 나갔다니까요. 내가 애를 데리고 사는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 남편의 철없는 행동을 봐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후부터는 자기 스스로 집에 돌아올 때까지 전화도 일절 않고 시댁에서 걸려오는 전화도 일절 받지 않았어요. 제 반응이 이러니 결국 남편이 제 풀에 지쳐 돌아오곤 하더라고요. 당신 정말 왜 이래? 언제까지 애처럼 굴 거야? 내가 자기 엄마야? 불만이 있으면 뭐가 불만인지 말을 하던지 왜 툭하면 어머님 댁에 가선 잠수를 타는 건데? 당신 자꾸 이러면 나 가만 안 있어. 아예 자기 짐 싸서 어머님 댁으로 보낼 테니까 알아서 하라고.
남편은 주둥이 대빨 내밀고 못마땅한 표정만 지을 뿐 별말이 없었어요. 그리곤 그 다음날 뭔 일 있었냐는 듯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곤 또다시 반복이었죠. 어르고 달래도 안 되고 화를 내도 안 되니 하도 답답해서 하루는 회사 동료한테 고민을 털어놓았더니 대뜸 이러지 뭐예요. 자기 남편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남편이 집 나가는 시점이 대개 자기 집에 행사나 목돈 들어갈 때뿐이잖아. 혹시 처가에 돈 내놓기 싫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닐까? 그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얼마 전 아빠 환갑을 맞아 동생네랑 얼마씩 거들까 얘기를 하는데 또다시 뜬금없이 제가 자기를 무시한다면서 화를 내고는 짐 싸서 시댁으로 가버리더라고요. 그걸 보니 선배가 했던 말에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날 바로 시댁에 쫓아가서 남편을 앞에 앉혀놓고 그랬죠. 좋아. 자기가 어머님 댁에 있겠다면 그렇게 해. 대신 이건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겠어. 우리 아빠 환갑 때 얼마 낼 생각이야? 내 눈 피하지 말고 똑바로 말해. 내 동생 결혼할 때도 당신 이런 식으로 피하곤 은근슬쩍 넘어갔잖아. 그때 당신이 생활비 카드까지 들고 나간 탓에 내 비상금으로 동생한테 축의금 냈어. 기억하지? 그래놓고 자기 여동생 결혼할 땐 자기가 어떻게 했어? 하나뿐인 여동생 시댁에 기 안 죽게 해주고 싶다고 내 앞에서 울고 짜면서 이천만 원 대출 받아줬잖아. 그 대출금 아직도 우리 생활비에서 갖고 있는 거 알아 몰라? 나 정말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지 않았는데 당신 하는 짓거리 보니까 도저히 그냥 못 지나가겠다. 너 내 친정에 돈 내는 거 아까워서 그러지? 그래서 매번 쇼하는 거 맞지? 그러자 남편 눈알이 흔들렸어요. 딱 봐도 확실한데도 남편은 끝까지 아니라고 부인하더군요. 야, 아무렴 내가 그깟 돈이 아까워서 이러겠냐. 사람을 어떻게 보고. 뭘 어떻게 봐. 평소 너 하는 짓 그대로 보니까 답이 나오는데. 너 그러고도 남을 놈이잖아. 작년에 우리 엄마가 재민이 그만 보기로 했을 때 자기 우리 엄마한테 뭐 선물했어? 자기 아들 구 년이나 봐준 장모한테 뭐 사드렸는지 기억 안 나? 어이가 없어서 정말. 술집에서 받은 오천 원짜리 로또 한 장 드렸어. 말로는 하와이 여행 보내주겠다고 하더니 다음날 되니까 술기운에 한 얘기라서 기억 안 난다고 오히려 나한테 바가지 긁는다고 화내고 여기로 왔었잖아. 결국 그때 선물도 내 돈으로 했어. 그럼 나중에라도 말을 하지 그랬어. 자기가 아무 말 않고 넘어가 놓고 왜 나한테 뒤집어 씌워?
내가 한두 번 말했니? 매번 우리 집에 돈 들어갈 일 있을 때마다 네가 그 지랄을 해놓곤 이제 와서 돈 달라고 닥달 안 한 내 탓이라는 거야? 백 번 양보해서 내가 그때 말했으면 네가 주긴 했을까? 명절에 니네 집에 과일 싸갈 때는 굵고 값비싼 거 사가고 우리 집에 갈 때는 거래처에서 들어온 선물 재탕해서 들고 가는 놈이 설마. 내가 그동안 너 그러는 거 보면서 열 뻗친 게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애 보는 앞에서 지 아빠 창피 주기 싫어서 꾹 참았어. 차라리 내 부모는 내 돈으로 더 좋은 과일 사다 드리고 만다고 생각했다고. 근데 더는 안 되겠다. 넌 불쌍하게 생각해줄 가치도 없는 쫌팽이 새끼일 뿐이니까. 끝내는 마당에 내가 하나 충고할게. 니네 부모가 그렇게 귀하면 앞으로는 네 손으로 효도해. 괜히 남의 집 딸 손 빌어서 너 대신 네 부모한테 효도시키지 말라고. 그리고 똑똑히 알아둬. 우리 끝낼 땐 그동안 네가 니네 집에 퍼부은 돈만큼 뱉어내야 한다는 걸 말이야. 그리고 우리 엄마가 재민이 봐준 육아비용도 시가대로 제대로 쳐서 지불해야 할 거야. 네 놈이 치졸하게 안 내놓고 뜯어먹은 돈 하나도 안 빼고 다 받아낼 테니까 지갑 열어놓고 기다려. 알았어? 대문을 쾅 닫고 시댁을 나온 저는 하도 화가 나서 엉엉 울면서 집까지 왔어요. 그간 참고 살아온 대가가 고작 이런 건가 생각하니 억울하고 분통이 터졌어요. 그렇다고 누구한테 하소연하기도 힘들었어요. 누가 시켜서 한 결혼도 아니고 내가 직접 나서서 한 결혼이니 누구 탓을 하겠어요. 다 제 탓이죠. 한참을 울고 나니 하도 울어서 푸석해진 얼굴로 어떻게 집에 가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차 안에 앉아 화장을 고치고 집으로 들어갔는데 웬일로 엄마 아빠가 저희 집에 와 계시더라고요. 엄마는 저를 보자 달려나와 얼싸안곤 횡설수설을 하셨어요. 도대체 뭔 소린가 싶어서 아빠한테 물었더니 아빠가 그러시는 거예요. 일전에 윤서방이 네 엄마한테 준 복권 말이다. 그게 글쎄 당첨이 됐지 뭐냐? 여보, 가만히 있어 봐요. 내가 직접 얘기할 테니까. 그때 받은 복권을 코트 주머니에 넣어두곤 깜빡했지 뭐니. 드라이클리닝 맡기려고 꺼냈다가 오늘에서야 봤잖아. 날짜도 지난 거라 그냥 버릴까 했는데 네 아빠가 버리기 전에 번호나 한번 맞춰보자고 해서 봤더니 세상에 일 등이란다 일 등. 근데 윤서방은 언제 온다니? 이 기쁜 소식을 알려줘야 될 텐데 윤서방한테는 얼마를 떼어줘야 하려나? 엄마, 그런 거 없어. 그건 전부 엄마가 다 가지면 돼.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할 테니까 당첨금 나눠줄 생각은 안 해도 돼. 한참 기뻐하시던 부모님은 굳어있는 제 표정을 보시고는 무슨 일이 있다는 걸 아셨는지 댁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다음 날 회사로 남편이 찾아왔더라고요. 얼굴에 화색을 띠고 있는 게 분명 복권 소식을 듣고 온 것 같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여보, 나 지금 회사에 사표 내고 오는 길이야. 재민이한테 다 들었어. 장모님 복권? 아니지. 내 복권 당첨됐다면서. 그것도 일 등이라며? 이야, 윤영준 인생이 뒤늦게 꽃을 피우는구나. 당첨금 알아보니까 세금 떼고 십칠억 조금 넘던데 장모님한테는 얼마나 떼어드려야 하나? 한 일억 정도 드리면 되겠지? 솔직히 일억도 나니까 드리는 거야. 나 이참에 건물이나 하나 살까봐. 세 받아서 여행이나 하고 살면 좋잖아. 어때? 자기도 신나지? 이 인간이 떡 줄 사람 생각도 않는데 웬 김칫국을 사발로 마시고 있대? 그게 어떻게 당신 복권이야? 기억 안 나? 자기가 우리 엄마한테 재민이 키워준 보답이라고 줬잖아. 줬으면 그만이지. 왜 이제 와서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어? 사표 냈다고? 멍청한 짓 했네. 곧 이혼도 당할 텐데 직장까지 지발로 때려치우고 나왔으니 앞으로 어떻게 살지 캄캄하겠다. 암튼 난 내 할 말 어제 다 했으니까 당신은 소장 받거든 법원으로 달려오기나 해. 끝까지 구차하게 이혼을 하느니 마느니 눈물 콧물 짜고 빌 생각 말고 우리 쿨하게 헤어지자. 뭐 이제 자기는 직장도 없으니 재민이 양육권 가져가겠다는 소리 못하겠네. 그건 고맙게 생각할게. 그럼 법정에서 보자고. 남편은 말도 안 된다며 저희 친정에 찾아가 복권을 돌려달라고 떼를 썼고 저를 통해 모든 얘기를 들은 아빠는 괘씸한 사위한테 문도 열어주지 않았어요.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회사에 제출했던 사표를 돌려받으려 했지만 안 그래도 정리해고 중이던 회사에서 사표를 돌려줄 리가 없었죠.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이 성립됐고 아들은 제가 키우게 됐어요. 재산 분할도 하고 위자료로 그동안 남편한테 못 받은 돈도 제대로 쳐서 받아낼 수 있었어요. 남편은 끝까지 이혼을 원치 않는다고 항변을 했지만 재판에는 별 영향을 끼치지 못했어요. 얌생이같이 굴며 자기 이익만 탐하는 결혼은 지 혼자 하라고 하죠 뭐. 제 이혼과 달리 저희 부모님은 인생의 클라이막스를 달리게 되셨어요. 엄마가 복권 당첨금으로 제 남편이 그렇게 바라던 건물을 사서 건물주로 제이의 인생을 살게 되셨거든요. 물론 건물이라고 해봐야 도로 안쪽에 위치한 꼬마 건물이지만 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지기에는 충분했어요. 엄마 아빠는 오늘도 건물 청소를 하신다며 청소 도구를 들고 가셨어요. 비록 부모님 가슴에 상처를 입히며 이혼녀가 된 딸이지만 아무쪼록 두 분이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물론 저도 제 아들과 저, 부모님을 위해 앞으로의 인생 열심히 살아보려 합니다. 많은 응원 주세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식들과 건강하시고 풍요로운 삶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